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김용 무협 소설에서 등장하는 나쁜 놈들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재미있겠지요? 그럼 순위듀스 101 나쁜놈 순위 베스트 11 지금 시작합니다. 10위는 비호외전의 탕패입니다. 별호는 감림해칠성으로 삼재검의 장문인입니다. 졸라 나쁜 놈이죠. 겉으로는 인의를 내세우고 의협인 척하며 대협으로 숭상받지만 속으로는 아주 악랄하여 부녀자를 강간하는 등의 악행을 저지릅니다. 탕패에게 강간을 당한 원자이의 어머니가 자살을 하게 되고 그 딸인 원자이가 복수를 하게 되면서 결국 천하장문인 대회에서 그 위신이 추락하고 자신 역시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요. 위군자형의 생마라 할 수 있습니다. 9위는 설산비호 비호외전의 전귀농입니다. 천룡문 북종의 장문인이자 이자성의 네 호위무사의 후손입니다. 네, 진짜 졸라 나쁜 놈이죠. 성격이 음험하여 호일도와 묘인봉 사이를 이간질하였고 묘인봉이 호일도를 죽이게끔 만듭니다. 이후 묘인봉의 아내를 꼬셔서 자신의 첩으로 삼았으며 묘인봉을 눈의 가시처럼 여겨 그를 죽이려 하였으나 호비의 방해로 번번이 실패하게 되지요. 부귀영화를 탐하여 무림맹주를 약속한 복강한 측에 가담하게 되지만 그 역시 호비에 의해 박살나게 되고 맙니다. 8위는 소오강호의 좌냉선입니다. 오악검파 중 숭산파의 장문인으로 오악검파의 맹주를 맡고 있으며 무공 실력도 오악검파 장문인 중 가장 뛰어납니다. 무림통합을 꿈꾸는 야심만만한 인물로 오악검파를 병합한 후 정파 전체를 통합한 뒤 1월 신교까지 굴복시켜 무림지존이 되려는 계획을 세우지요. 여러 수하나 협력자들을 통해 오악검파를 통합하기 위해 향산파를 없애야 한다거나 화산파를 검종의 봉불평 세력으로 교체하려는 등 여러가지를 시도하지만 결국 악불군이 짜놓은 판에 놀아나게 되는 비운의 인물이라 할 수 있겠네요. 워낙에 세력이 강했기 때문에 공공연히 자신의 야심을 드러낸 것이 패착의 원인이라 할 수 있겠지요. 본인이 악랄하다 보니 숭산의 13태보 역시 하나같이 악랄한 인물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정치적이고 문무에 완벽한 똑똑한 나쁜 놈인데 자신의 야욕을 공공연히 드러낸 그 자부심이 문제네요.
7위는 신조협려의 공손지입니다. 신조협려에서 등장하는 악인들 중 제일 악독한 인간으로 양가와 소용녀에게 가장 큰 시연을 안긴 인물입니다. 공손노각의 아버지이자 당나라 때 압록산의 난을 피해 은거한 공손씨가 이룩한 대장원인 절정곡의 곡주입니다. 아내인 구천척의 금고를 절단하고 10년간 동굴에 가두었으며 소용녀에게 흑심을 품고 결혼을 강요했지만 양과의 방해로 인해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나중에는 이막수에게 흑심을 품었으나 그 역시 성사되지 못했고 딸인 공손노각을 실수로 죽이기까지 합니다. 결국 아내인 구천척과 함께 절벽에서 떨어져 즉사하게 되는데요. 오른손에 흑검, 왼손에 금도를 들고 검법과 도법의 특징을 조화시켜 상생하는 음양도란인법을 사용하며 굉장한 포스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6위는 천룡팔부의 정춘추입니다. 성수파의 장문인으로 독수를 비롯한 온갖 사술의 달인입니다. 무림에서 가장 악명이 높은 사파의 고수이기도 하지요. 악녀로 유명한 아자의 악랄함 역시 성수파에서 자라나며 배운 덕으로 아자보다 한 수 위이니 그 악랄함은 김용 소설 중 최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치수와 내연관계를 맺어 자신의 사부를 기습하여 낭떠러지에 밀어넣는가 하면 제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부시독을 심어 무기로서 사용하여 죽여버린다던가 사제였던 소성아를 독을 사용하여 죽이는 등 온갖 악행을 일삼았지요. 또한 아자의 젖가슴을 만지는 등 미성년자 성추행도 자행했습니다. 성수노계라 불리우며 무림의 공분을 샀지만 결국 허죽에 의해 생사부가 심어지게 되어 소림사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5위는 연성결의 만진산입니다. 네, 드디어 더러운 악질들이 등장했습니다. 오은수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매념생의 대제자로 사제들과 짜고 사부인 매념생을 살해합니다. 이후 연성결의 비밀을 두고 제자 간의 치열한 암투를 벌이게 되지요. 문하의 일곱 제자들을 감쪽같이 속이고서는 자신의 사제인 척장발은 물론 제자인 오감마저 목을 졸라 죽이고서는 암습을 당한 척 연기를 한다거나 연성결을 얻기 위해 자신이 죽였던 척장발의 딸을 자신의 며느리로 삼는 등의 행보를 보입니다. 결국 연성결의 보물이 숨겨진 천령사에서 척장발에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지요. 그래도 만진산 이 사람은 아들 만규는 아끼기라도 하니 부자간의 정은 있습니다.
4위는 연성결의 능퇴사입니다. 형주의 집으로 등장하는데요. 보물의 위치가 새겨진 연성결을 얻기 위해 딸 능상화를 죽여 함정의 도구로 사용하는 비정한 인물입니다. 후에 보물이 천령사에 있다는 것을 알고 찾아가게 되지만 보물을 얻기 위해 난장판이 벌어지고 그 가운데서 부상을 당하고 맙니다. 이후 보물의 독에 의해 죽은 것은 당연하겠고 참으로 멍청한 것이 정전에게 능상화를 맺어주어 잘 다독여서 연성결을 몰래 보면 될 것인데 어찌 보면 멍청해 보이는 나쁜 놈입니다. 3위는 연성결의 척장발입니다. 별호는 철소횡강으로 매념생의 셋째 제자이자 적운의 스승이기도 하며 척방이라는 딸을 두고 있습니다. 보물에 눈이 어두워 스승을 죽이고 사제들을 속여 연성결을 얻게 됩니다. 그 후 시골에서 농부 행세를 하며 연성결의 비밀을 풀기 위해 세월을 다 보내는데요. 보물을 위해 딸의 인생을 망치고 제자인 적운을 죽이려 하는 등 타락한 인간 군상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3명의 제자들 중 가장 임기응변에 뛰어난 악랄한 나쁜놈 중에 탑 나쁜놈이 아닌가 생각되는 바입니다. 2위는 소강호의 악불군입니다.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남베트남의 국회에서 정치인들이 싸우고 욕을 할 때 이 양반의 이름을 욕설로 썼을 정도로 나쁜놈 중 top of top입니다. 오악검파 중 하나인 화산파의 장문인이자 군자검이라는 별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산파 중 기종에 속하며 영어충의 사부이기도 하죠. 평소 인자함과 덕행으로 명성을 날려 군자검이라 불리었지만 속에는 음흉한 관계만이 가득 찬 전형적인 위군자였습니다. 철저한 계획으로 벽사검법을 빼돌려 모든 포석을 깔아놓은 뒤 좌냉선을 꺾어 실명시킨 후 오악검파의 장문인이 됩니다. 이후 영호충을 강계에 빠뜨려 살해하려고 하지만 일월신교의 함정에 빠져 이명령에게 삼시내신단을 먹히게 되고 이후 영호충을 죽이려 하나 역으로 흡성대법에 당해 내공이 빨린 뒤 항산파의 의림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계약으로 따지면 거의 탑이라 할 정도로 큰 그림을 잘 그렸고 자신의 감정을 잘 숨겼던 인물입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큰 그림을 그린다거나 심계를 숨기는 것은 배울 만한 장점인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나 악행은 배우지 맙시다, 여러분. 네, 대망의 1위는 바로 의천도용기의 성곤입니다.
의천도용기의 판을 깐 모든 만악의 근원입니다. 그리고 의천도용기에서 가장 비상한 두뇌를 가진 인물이라고도 할 수 있지요. 벼로는 혼원병력수로 사손을 제자로 삼아 상당수의 무공을 가르칩니다. 그에게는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이 명교 교주 양전천에게 시집을 가게 되지요. 이후 손곤은 부인과 불륜을 저지르게 되는데 이 모습을 양전천에게 들키게 되고 맙니다. 양정천은 이로 인해 주화 입마에 빠져 죽게 되고 양정천의 부인은 죄책감으로 인해 자살하게 되지요. 이 일로 인해 원한을 품고 명교를 무너뜨릴 결심을 하게 된 손곤은 일부러 술에 취한 척 가장하고 제자인 사손의 아내를 겁탈한 뒤 사손의 갓난아기는 물론 그의 가족 모두를 살해합니다. 스승을 믿고 따랐던 사손은 스승의 손에 의해 가족들이 몰살당하게 되는 참극이 벌어지게 되자 끓어오르는 복수심을 참지 못한 채 손곤을 끌어내기 위해 수많은 살인을 저지르는 등 무림공적으로 몰리게 되었지요. 사실 이 모든 일은 명교의 호교 법왕이 된 사손을 살인의 도구로 사용하여 사손이 사람을 죽일 때마다 모든 문파의 원한이 명교로 쏠리게 하도록 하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한 손곤의 계략이었던 것이었죠. 완벽을 기하기 위해 은밀히 사손을 쫓아다니면서 그가 위험해질 때마다 손을 써서 돕기도 했고요. 또한 명교를 멸망시키기 위해 원나라의 여양왕이 강호무림의 교파와 방회들을 섬멸하려는 계획에 협력하기도 합니다. 이후 공문방장을 독살하고 그 죄를 공지대사에게 뒤집어 씌워 그를 제거하여 소림의 방장이 될 음모를 꾸민다거나 개방방주 사화영을 살해하고 가짜를 심어놓는 등 갖은 안개를 꾸밉니다. 최후에는 사손과의 싸움에서 실명을 하게 되고 겨우 목숨을 구하게 되지만 소림사에 불을 질러 부하들을 구출하려는 계획 역시 좌절되고 난 뒤 모든 공력까지 잃게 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인과응보를 맞이하게 되는 천하의 상쓰레기 악당이었습니다. 그래도 큰 그림을 그리는 그 실력 하나는 최고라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10위부터 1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살아남을 최후의 1위는 과연 누구? 네, 마지막으로 합류하게 될 11위는 녹정기의 오삼계입니다. 본래는 명나라의 산해관을 지키는 장수였지만 이자성이 농민봉기를 일으키고 자신의 애첩인 진언원을 가로채버리자 이에 분노하여 청나라의 산해관을 열어주게 되고 그 공으로 3번의 평서왕에 봉해지게 됩니다.
이후 청나라를 전복하기 위해 뇌물을 써가며 서서히 힘을 키우게 되지만 결국 3번의 난은 실패하게 되고 자살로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정치적인 술수가 뛰어난 인물이었으며 자신에게 충성하였던 수하를 사지를 잘라 죽일 만큼 잔인하였고 딸을 감옥에 집어넣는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상으로 김용 무협 나쁜놈 순위 베스트 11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위소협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